Да что тебе, а?
Лоба на четвертый.
Она, в принципе, если хочешь свалить, блядь.
Что, ладно,
Да, прям завтра хорошая.
Знакомая?
Да. Ну,
Мы делали.
Ну, не получится, потому что спит, спит.
Здравствуйте. Извините. 지금 뷔페를 왔습니다. 아, 어제도 맛있게 잘 먹었는데 그래도 맛있게 잘 먹어보겠습니다. 방은 놔두고 이 집의 메밀밥이 맛있습니다. 소시지도 먹을만하고 치즈는 나중에 짜매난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소시지 하나 하고 계란찜은 오늘 요거 하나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롤이 있네요. 무슨 롤인지 모르겠는데 그것만 다 하나 먹는데 이거 연유 아마 잼, 이건 마요네즈, 아, 요구르트, 그리고 치즈 하나. 어제하고 같은 자리네요. 아진?
Мгм.
아진.
Все?
아, 크림. 아, 아, 네. 아, 엔진 오일은 주차할 때 이틀 전에 점검을 했었고, 어, 그 외에는 뭐 체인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체인 lube를 한번 뿌려야 되나? 아, 체인 lube를 오늘 한번 뿌리고 갈까 합니다. 체인 lube 여기서 하면은 안 되니까 저기 좀 나가서.
Мы ему обменяем, потому что она была чень, чень.
아, 이렇게. 아, спасибо. 아, спасибо. 네. Спасибо. 네.
옷을 걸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어, 여기 막 그냥 걸어 두는가 봅니다. 더운 관계로 옷을 들고 왔습니다. 아까 그 말이 옷을 벗는 걸 말했구나. 네. 아, 머리에 머리가 모자를 썼어요. 아, 모자까지 들어두고 이거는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기 걸고 나가라 이 말이 있네. 이 차 대전 때 쓰던 무기와 사진들인 것 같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조국해방전쟁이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그라모타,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Смотри, какая пушка маленькая.
Смотри, как там.
Пойдем дальше.
Стрелковое оружие. Смотри, какое оружие. Работает или нет?
참 멋지게 생겼네. 이거 조그만 대포인가 봐요. 칠십육 점 이 밀리미터. 어, 그 정도 되겠네. 박격포 같기도 하고. 저 위에는 일본군인가? 일본군 같기도 하고. 와, 이거 대포가. 예.
Вот сюда смотри, аккуратно. Заходи сюда, сюда.
Здесь мы
음, 현대전 러시아 전투식량 무인기
Да, смотри, маленькие танки какие. Это беспилотник украинский. Там внутри огромный снаряд идет. И вот такими они по домам ездят. По Москве, по Брянской области, по Белгороду. Вот наши ходят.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Спасибо.
Не за что. Сыночка, отойди, отойди, отойди.
Давайте сфоткай тоже. Хочешь возле Урала, да?
Возле мотоцикла, вставай.
Ну, вставай, мама тебя сфоткает.
Иди, вставай. Пойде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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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пойдем. Иди с папой, вставай. Иди с папой.
Ага. Сейчас папа тебе расскажет.
Сын, иди сюда.
Иди возле Урала сфоткайся.
Вставай. Олег, может, надо съесть?
Ага.
Спасибо.
Угу.
Сын, вставай. Сейчас дядя нас фотографирует.
Угу.
오케이. 하나.
Вставай, стой, смотри на дядю.
<laughs>
Дема.
부끄러워.
Где он? Ну встань, встань, он. Смотри, дядя фотографирует.
하나.
Все, спасибо.
하나, 아니, 아니, 아니. 하나, 하나, 둘.
Иди вставай туда.
Иди к нам.
하나, 둘, 셋. <laughs>
Спасибо.
Что ты такой вредный? Ага.
꼬마가 부끄러워가지고.
Натяни мне немножко.
Расскажи, что он там смотрит? Пулемет. Объективы. Иди сюда. Пулемет это
이건 수술 도구였네요.
Да.
А это что такое?
Пулемет. Что ты не знаешь, что такое?
Да нет, конечно, я не интересно. Кроме танков что есть?
Не трогай.
여기 육백 루블입니다. 안과 밖을 다 보면 육백 루블. 아이고야, 이건 십사 점 오 밀리미터. 일반 총이었는가 보네. 칠 점 육이 밀리미터. 어이구, 칠 점 육이 밀리미터. 이것도 칠 점 육이 밀리미터. 소총탄이네. 우리가 보통 나토가 오 점 오이가?
Они меня искать.
저거는 뭐
Они меня надо искать.
Бинокль.
여성들은 공장에서 무기를 만들고, 이 선반이네.
Ружье.
선반에서 다 이렇게 폭탄이
Пулемет.
몰스카야 다 자기 나라를 지키려고 엄청 애쓰고 삼천만 명인가 사천만 명인가 죽었죠. 아르미야, 로시, 라시. 스포츠 영웅들도 전쟁터에서 많이 죽었는가 봅니다. 아휴.
이거는 보니까 딱 봐도 알겠죠? 허허, 밥. 여기 연료를 떼가지고 나무를 떼는가 봐요. 나무 떼가 바로 이렇게 밥을 하고, 이거는 밀면서 뭐 가는 건데, 지뢰 제거차인가? 뭐지? 뭘 밀면서 가는데, 밀면서 가는 거 지뢰 제거 알겠나 싶어. 어, 이거 막 이 차 세계대전 때 쓰던 트럭 종류네요. 아따, 야, 바퀴 봐라. 아, 타이어 바람 안 빠지게 저걸 올려놨네. 어, 좋은 아이디어네. 그죠? 이게 그때 쓰던 카추샤 다연발 발사차요. 박격포. 이야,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 사람이 못 들고 다니잖아, 이거. 저거도 다연발 발사 차량이에요. 주 삼이십삼 다시 대공포. 아, 바퀴를 옆으로 눕히고 바닥에 설치하고 총을 쏘는 거예요. 야포. 이거 뭐야? 신기하네. 이건 뭐지? 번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화염방사기, 중보경 화염방사기 티피오 오십, 소련 모델 천구백구십, 분당 네 발, 이십일 리터 화염방사기구나. 어, 와, 이거 묵직하네. 와, 이거 포들이, 이건 뭐야? 대공포, 이것도 대공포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쉘카 다시 탄약 십구 톤. 이것도 대공포네요. 미그 십칠. 아이고, 빗방울 떨어지네.
기분 찝찝합니다. 빗방울 떨어지면 바이크 타는 사람은 이거 토페도 얼어네요. 와, 이거 얼어봐. 박살 내겠네. 한 방만 완전 막. 아, 저건 어뢰고 이거는 뭐 날아가는 로켓탄 같은데. 와, 이거 백오십이 밀리미터, 백오십이, 백오십이. 엄청나네요. 백이십이, 이 이백삼이네. 와, 이건 옛날 장갑차 탱크 티 삼사팔오 팔십오 밀리미터 포를 단, 이거는 탱크 이스 아이에스 쓰리. 탱크 게임 할 때 나왔던 그 차네. 아이에스 쓰리. 워 탱크 할 때, 워 썬더 할 때 나오는 탱크에. 아, 이거 성능 좋던데 게임에서. 아이에스 쓰리. 와, 탱크 크네요. 어, 티 오십사, 오십사 년도 티 오십사, 삼십사 그 만들어진 연도라고 합니다. 오십사 년도 만들어졌네 이게. 그때 당시도 크네. 야. 육 티 육십이. 아, 크네. 와, 포 봐라. 이 몇 미리 포? 티 팔십. 야, 이게 그 유명한 티 팔십이네. 와, 분위기 압도적입니다. 크네. 와, 이게 한번 지나가면 막, 아, 이게 티 팔십이구나. 음, 티 팔십에서 사진 하나 찍어야 되겠습니다.
이십일 인치? 아, 이, 아,
А вот он.
아, 오유.
Да, рядом со мной.
아, <laughs> 스파시바.
<laughs>
앞에 오, 이, 오는 뭐고, 육은 뭐고. 아, 아, 예, 시장이네. 저기 바로 뒤에 시장이 있습니다. 나중에 시장 한번 가, 구경 가볼까요? 아이고. 드디어 숙소로, 숙소에 들어갔는데 숙소 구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고 키를 안 꽂아가지고 이게 안 되나? 네. 어, 좋습니다. 깔끔하고 이 정도면 뭐 식이지.